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트리스사가 지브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지브릴 같은 경우에 별을 하나밖에 못 달아서 아직 사용을 하고 있지 않았었는데요. 이번에 전용 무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보면은 마키나의 미사일에서 스킬 효과 붙어있고 방어력 붙어있죠? 네, 망했습니다. 스탯은 너무나도 안 좋게 나왔는데 일단 나왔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밑에 지브릴 전용 무기에서 보스 피해량이 750% 증가하고 지브릴 스킬 사거리가 2배, 그리고 미사일 개수가 2배 증가합니다. 자, 그럼 일단 지브릴의 전용 무기를 끼지 않았을 때는 어떤 모습인지 보도록 하죠. 지브릴의 전용 무기 끼지 않았을 때 요정도 느낌. 그 다음 지브릴 전용 무기를 끼게 되면은 우와, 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왜 끝까지 가는데? 게다가 발사하는 양이 확실히 더 많아졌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자, 우선은 우리가 주력으로 사용하던 애니와 한번 딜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의 딜은 1H죠. 우리 지브릴의 딜은 819G입니다. 애니가 딜적으로는 좀 더 앞서 있죠. 자, 그렇다면은 스킬 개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 공격력에 3000% 피해를 줍니다. 근데 지브릴 보면은 <laughs> 17,000%만큼의 피해를 준다고 나와있죠. 스킬 개수만 보면은 6배 정도로 지브릴이 더 우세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스테이지를 누가 더 잘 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숟가락이 떨어져야 적들을 좀 수월하게 잡을 수가 있죠. 자, 숟가락. 자, 한 번 더. 숟가락. 자, 일단 봤을 때 조금 애매한 모습을 보여주긴 합니다. 숟가락 뭐 잘 맞지도 않고. 이거는 그냥 윈터가 앞에서 너무 잘 버텨줘서 스테이지를 밀 수 있는 것 같죠. 자, 그렇다면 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한테는 딜이 요정도 조금 애매하긴 하죠. 자, 일단은 잡기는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한번 지브릴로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지브릴 가져오게 되면은 지브릴 출격 발사 하면서, 와, 이거 출격 한번 하면 그냥 쓸어버리는데? 자, 쿨 타임 4.5초입니다. 요렇게 적들 쌓이다가 다시 또 출격하게 되면은 어? 어? 이? 와, 그래도 확실히 애니가 전투할 때랑은 조금 다른 느낌을 보여주긴 하죠. 두두두두두둥 가면서 그냥 다 쓸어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보스한테는 딜이 어떻게 들어갈지 한번 보도록 하죠. 출발. 우와, 뭐야?
딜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깎인다고? 자, 이러다가 다시 한번 출격 들어갑니다.
위험합니다.
자, 확실히 스킬 개수가 엄청나게 세긴 합니다. 자, 일단 이 정도까지만 봤을 때는 지브릴을 사용하는 것도 꽤 나쁘지 않아 보이죠. 자, 그리고 오히려 스테이지 밀 때는 애니보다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뭔가 큰 보스가 등장하나 본데? 뭐야 이 악어 보스는. 갑니다. 출발. 지브릴 출동. 우와, 왜 이렇게 단단해? 벌써 시작하자마자 끝났는데? 자, 13-25니까 보스가 엄청나게 강력해졌습니다. 자, 일단은 버티지 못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모습이죠. 와, 이 화염 방사기. 자, 그렇다면 프리셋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로스 애니 조합. 과연 이게 바로 보스 덱 조합이었죠? 요걸로 출발하게 되면은 보스 잡을 수 있을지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딜로 밀어붙여. 딜로 밀어붙여. 잘하면 잡겠는데? 자, 요렇게 해주게 되면서, 아, 잡는다. 나이스. 자, 애니로 밀어버렸습니다. 자, 확실히 지브릴이 아직 일성이기 때문에 애니랑 그냥 비슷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죠. 근데 지브릴이 이제 2성까지 찍는 순간부터는 지브릴이 완전 우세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상황에 따라서 애니랑 지브릴 돌려 써가면 될 것 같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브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